어느날 영국은행에 도둑이 들게 됩니다. 경찰들의 눈을 피해 달아나는 도둑. 추격하던 경찰 눈에 띄게 되는데요. 과연 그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간신히 나무 위로 경찰을 따돌린 오늘의 주인공 라우싱. 여기 또한 명의 주인공, 괴짜 발명가 포그가 있었는데. 말도 안 되는 테스트 때문에 시종은 일을 관두게 되고. 경찰들의 포위망이 좁혀오자 뜻밖의 일을 하게 되는 라우싱. 당 <목소리> 죽음을 무릅쓰고 포그의 발명품을 테스트하는데 uh, 그렇게 어디론가 날아가는 라우스. 일을 시작한 지 5분만에 퇴사를 해보려 하지만 경찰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 계속 할 수밖에 없었던 시종일. 한편 극 대노를 시전하고 있는 과학부 장관 켈빈 캘빈. 켈빈은 전투 능력 빼곤 악당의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중국 흑 전갈단의 팽장군과 모종의 거래가 있던 듯해 보이고, <목소리> 앞으로의 할 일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주는 포그 <목소리> 파스포트라는 가명을 쓰게 되는 라우시 <목소리> 발명가답게 여러가지 물건들이 많았던 포그의 작업실 <목소리> 오프처를 다시금 되찾은 라우시 가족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새로운 발명품을 소개하러 과학 아카데미 간두 사람. 하지만 더 이상 발전이 없어 보이는 과학부 사람들. 보그의 어떠한 말도 쉽게 받아들이지를 않자. 엄청난 제안을 하는 켈빈 살짝 발을 빼는 포그, 그만 급발진을 해버리는데 결국 제안을 받아들이며 내기를 걸게 됩니다. 외국 경험이 전혀 없던 포그 잔뜩 쫄아있는데, 엄청나게 겁을 먹고도 출발을 하는 포그와 파스포트 하지만 출발부터 가로막는 경관들 어딘가 허술해 보이는 경관 혼자 원맨 쇼를 하게 되고 역시나 그의 배우에는 캘빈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곳은 프랑스 파리였고 이미 그들의 뒤를 쫓고 있던 흑전갈단 포그의 의심을 사지 않기 위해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게 되는데 이곳은 과학 박람회가 아닌 미술 박람회였고 포그가 한 작품에 꽂히게 됩니다 하지만 박람회에서 엄청난 무시를 당하는 모니크 흑정갈단 녀석들의 눈에 띈 파스포트 결국 시원하게 한판 붙게 됩니다 He's incredibly angry. Is that good? Is it? <laughs> 무술로 예술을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네. 요 <laughs> 겨우 비밀의 통로로 도망친 그들. 다음 행선지를 위해 열기구를 선택하게 되는데 많은 인파를 뚫고 제대로 세치기하는 그들 그러다 전재산이 든 가방을 떨구게 된 그들 시종이 파스포트는 못하는 게 없네요 또한번 흑전갈단 녀석들과 한바탕 소동이 나는데 we're still on those those... 얼떨결에 따라붙게 된 uh, 모니크 뭔가 yeah, 눈치를 챈듯해 보이네 요 <laughs> 포그 또한 막무가내인 그녀의 성격에 빡이쳤는데 돌직구로 물어보는 모니크 그녀의 말에 순순히 답하는 파스포트 포그가 음. 기관장에게 훈수를 뒀다 그만 They... 언급결에머나먼 친척이 돼버린 그들. You, 그래도 못마땅해하는 포그, 이내 그녀의 실력을 증명하게 되고. <laughs> 곧바로 1등석 자리로 가버린 그들. 포그의 차를 만들러 간파스퍼트 영국에서부터 쫓아온 경관 녀석과 마주하게 되는데 결국 알아서 열차에서 하차를 하게 되고 그렇게 도착한 터키 이스탄불 뜬금없이 왕자의 초대라. 예술에 남다른 재능이 많았던 터키 왕자 터키 왕자와 함께 혼탕을 즐기는 그들 은근 포그도 모니크에게 관심이 있어 보이는데 슬슬 자리를 일어나려 하자 노파구 프로포즈로 모두를 당황케하는 터키 왕자, 요일별 아내가 있었던 일부 다쳐져였던 왕자, 대단합니다. I can tell we're not I 잘 떠나나 싶었으나 도발을 시전하는 포구와 파스포트. 결국 모니크도 구해내게 되는데요. 동상이 팔이 부러지는 참사가 동시에 동상이 개박살 나게 되는데. 모니크도 그런 포그에게 호감을 사고. 옥부처를 훔친 도둑이 파스포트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일서 기조로 포그를 가로막으려는 켈빈 인도에 도착하자마자 현상수배범으로 몰린 그들 분장으로 잘 넘어가나 싶었으나 화장실에서 다시 마주한 그녀석. 여기저기서 포그 일행을 잡으려 혈안이 올랐는데 흑정갈단 녀석들과도 다시 한판 붙는 파스포트 이번엔 만만치 않은 상대인데 특별한 능력이 없던 포그 그의 발명품이 빛을 발하는 순간 <목소리도> 겨우 악당들을 따돌린 그들 드디어 중국에 도착하게 되지만 마음 한켠에 포그에 대한 걱정을 하는 파스포트 마을사람 모두가 파스포트의 실제 이름을 말하지만 포그와 모니크는 환영 인사라고 생각을 하고 다 잠시 이곳에 머물며 그들의 문화를 접하게 됩니다. 술 마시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할머니, 잠시 쉬러 들어온 포그, 한 가지 사실을 알게 됩니다. 결국 진실을 털어놓게 되지만 이미 포그의 마음은 실망감으로 가득 차버리게 되고 삐친 채로 나갔다가 봉변만 당하는데 또다시 옥부처를 찾으러 온흑 l 갈단 <놀람> 흑전갈단 리더와 일대1 승부를 펼치는데 실력으로 안되자 온갖 꼼수를 부리는 여섯 들 여러 명 상대는 힘들어 보이는 타스포트 u <목소리> 즈 o l o 그들 w h 와주러온마을 y 수호자 강 l o 일대1로는 아주 손쉽게 발라버리는 파스포트. 그렇게 마을의 상징이었던 옥부처를 제자리에 갖다 놓게 되고 포그도 새로운 시종을 고용했지만 인해 잡혀가게 됩니다. 결국 혼자 떠나기로 한 포그. 과연 그는 무사히 여행을 마칠 수 있을까요? 그렇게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혼자 도착한 포그. I 아주 손쉽게 전 재산을 털려버리게 됐는데 포그의 뒤를 따라왔던 파스포트와 모니크 원색 새지지에 구걸하는 스킬킬을우우있있포포하 하지만 걸 또한 한지지않않아아한한지날의추추억이이올올리됩됩다다 그러다 우연히 포그를 발견한 그들 다시금 여행을 이어가게 되고 이빈과흑 more... 천갈다는 또 다른 계략을 짜고 있었는데 사막 어딘가에서 마차의 바퀴가 박살이 난 가운데 파스포트도 도움을 요청하러 갔지만 감감 무 소식이었고. 그러다 우연히 마주친 라이트 형제. 그들의 도움 덕에 파스포트도 찾고 바퀴도 고치게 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 인사가 되어버린 포그. 거리의 수많은 인파가 그를 응원해주고. 뉴욕 경찰 또한 그들을 잘 안내해 줍니다. 안내해 줬던 곳에 흑정갈단의 수장 팽이 있었는데 엄청난 무술 내공을 보여주는 팽장군 위험에 처한 포그와 모니크. 하는 경적이 울리는데 그럼에도 포그 또한 파스포트를 도와주러 갑니다. 위험한 순간을 맞이한 파스포트. 겨우 죽다 살아나게 되고 어쩔 수 없이 다음 배를 타고 가는 그들. 계속 미행하던 경관 여성마저 켈빈에게 팽 당해 버리는데. 열심히 가도 모자랄 판에 그만 멈춰버린 배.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오른 포그. 라이트 형제의 영감을 받아 날을 수 있는 비행체를 만드는 것이었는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무작정 시도를 하게 됩니다. 서시도 끝에 하늘을 날게 된 그들. 하지만 영국 상공에서 그만 문제가 발생하고. 시간에 딱 알맞게 과학 아카데미 앞에서 멈춰 섰는데 하지만 그들을 가로막는 이가 있었으니. 눈. 그때 팽 당했던 경관이 켈빈의 만행을 폭로하게 됩니다. 나머지 회원들도 동조하게 되고 권력욕이 취한 나머지 앞뒤 분간을 못하는 켈빈 결국 여왕이 직접 처단을 해버리게 됩니다. Why do they run? Who cares if I lost a wager? 내기에서 졌다고 생각한 80일간의 세계일주가 날짜 변경선으로 인해 이기게 되면서 이 영화는 끝나게 됩니다. d a e e 자, 오늘은 80일간의 세계일주란 영화를 소개해봤는데요. 헐리우드 배우들을 다양하게 볼수 있었던 바로 이 영화 꼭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이상 근작무비의 근장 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